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걸 해볼 거냐면은, 우리는 살면서 1년에 한 번씩 꼭 하는 파리가 있습니다. 생일 파리. 그리고 생일 파티를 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 하나가 있죠. 바로 생일 케익. 이 꾹TV가 29살이기 때문에 생일 파티는 적어도 20번 이상은 진행을 했을 거고, 또 케익 또한 20번 이상은 먹었을 겁니다. 그때마다 생일 케익에다가 이런 생일 초를 나이만큼 꽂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생일 초는 정말 오늘은 특별한 생일을 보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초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요 친구입니다. 오, 짜잔! 회전하는 연꽃초입니다. 진짜 이런 초가 있을 줄은 저는 꿈에도 몰랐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초들, 이런 특별한 것들은 이제 중국에서 많이 만들기 때문에 중국산이 아닐까.
Made in China.
아무튼 이 친구는 굉장히 특별한 그런 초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오늘 이거를 개봉을 해가지고 왜 이름이 연꽃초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이거 어디 꼬구리. 일단 하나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개봉박 고! 일단 내용물은 요거하고 요 박스 쓰레기, 이게 하나에 2,000원짜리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생김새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연꽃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연꽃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밑에는 굉장히 두꺼운 플라스틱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 모습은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여기 여러 갈래 이렇게 심지들이 이렇게 가득 있고 서로 엉켜있는 듯한 약간 징그러운 <laughs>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가운데에 되게 신기한 그 심지가 있는데 여기다가 불을 붙여주면 된다고 하네요. 그럼 불을 한번 붙여보도 집에서 불을 켤 때는 항상 그 조그만한 소화기, 아주 그 조그만한 귀엽네. <laughs> 자, 한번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3, 2, 1. 오, 뭐야 이거? 뭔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불 붙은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꺼? 뭐 이거 어떻게 껐는데? 아니, 어쩜 이렇게 이쁘게 이쁜 꽃이 탄생했지? 아까 그 꽃이 이런 식으로 활짝 펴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생일 축하 노래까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 회전까지 해버리네요. 오, 이거 간단하면서 굉장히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게 근데 진짜 2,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솔직히 초 사는데도 한 1,000원, 2,000원 들기 때문에 저 같으면 이 초를 이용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아주 특별한 생일을 보내주게 하면은 그런 생일자도 기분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번엔 좀 어둡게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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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돌아간다, 돌아간다. <laughs> <laughs> 와, 진짜 너무 신기해. 아, 노래가 이게 지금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잖아요. 이거를 이게 다 접어가지고 푹! 이렇게 넣으면 꺼졌었는데? 꺼져! 자, 그럼 이번에는 세 개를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였을 때 엄청 이뻤으니까 세 개로 하면은 진짜 더욱 이쁘겠죠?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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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자, 그럼 요 친구들이 내구성이 얼마나 될까 한번 얼마나 오랫동안 이게 켜져 있는지 꺼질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꺼졌다. 다 꺼졌다. 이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너무너무 이쁘죠? 단돈 2,000원으로 특별한 생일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마무리는 재밌게 하고 싶지만 오늘은 좀 특별하게 혹시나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 요 근처에 생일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 꾹TV가 짜잔! 생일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전부 이거 하나로 제가 축하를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 가나슈 케이크예요. 오늘 산 초를 이용해서 한번 여기다 이렇게 꼽는 거겠죠? 자, 다 같이 불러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꾹꾹이 생일 축하합니다.